어, 김병기 의원은 당을 그만두고 국회의원을 그만두는 문제를 넘어서서 사법적인 위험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어.
네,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내가 벼랑 끝에서 싸울 수밖에 없다. 그런 차원에서 탈당하고 또는 뭐 제명당하고 이게 중요하지 않다. 뭐 그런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.
그럼 그건 김병기 의원의 판단이고, 그럼 당은 강선우 의원이 탈당계를 냈잖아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러니까 수리하지 않고 제명해버렸잖아요.
네네.
그런 식으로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당은요?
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당이 십육 일 날 윤리감찰단 회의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거기에 의해서 시스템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지도부의 누군가가 개별적으로 김병기 전 원내대표를 징벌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.
좀 주시죠. 네. 그게 무슨 말이죠?
그거는, 어, 김병기 원내대표가 전임 원내대표였고, 그다음에 최근 오, 육 년 이상 당의 주요 요직을
네.
맞습니다.
다 맡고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인물이라는 뜻이죠.
얽히고 설킨 게 많다. 이런
그렇죠.
아.
자신 있는 사람이 없다.